조합은 쉽게 말해서 같은 지역에 사는 주민들이 주택 및 아파트 주택을 건설하기 위해 모인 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의 가장 큰 특징은 조합이 직접 주택을 건설한다는 것입니다. 조합이 시행의 주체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조합을 만들어서 아파트를 짓게 되면 분양가가 일반 아파트보다 저렴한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합이 직접 주도하는 만큼 부담해야 하는 비용이 절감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조합원들이 일반 분양가, 분양자보다 유리한 위치에서 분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지역주택조합을 탈퇴하고자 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조합을 통한 사업의 성공 가능성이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전문적인 시행사를 통한 아파트 또는 주택의 건설과 지역주택조합이 건설하는 것은 어느 정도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실제로 지역주택조합도 일정 단계가 지나면 건설사, 즉 시공사를 선정하게 되고, 시공사가 선정되면 아파트 등 건물이 올라가는 상황이 되고, 이 경우에는 해당 사업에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문제없이 이제 입주까지 진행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거기까지 가는데 상당히 큰 애로사항이 발생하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 때문에 지역주택조합을 탈퇴하게 될까요?